2023년 5월 29일 후아유. 주님, 어느덧 5월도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. 이제 3일 후면 5월이 끝나고 6월이 시작됩니다. 오늘은 레위기 26장 말씀을 잠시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. 26장 말씀에 죄를 지었을 때 불순종한 결과에 대한 저주의 경고가 나와 있습니다. 또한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즉시 회개함으로 구원과 회복을 이룰 수 있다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. 주님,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고 또한 죄사함도 받지만 또한 그 죄를 쉽게 생각하고 허용할 때에 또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분명히 죄의 대가를 물으시고 그 죄의 결과와 책임은 다 저에게 있습니다. 아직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영역들이 있습니다. 그 안 좋은 습관들로 인해서 제 삶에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분명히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. 그 습관을 고치고 주님 앞에 나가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제 삶에 주님 싫어하는 습관들을 끊어낼 수 있는 의지와 힘과 용기를 더 주옵소서. 그래서 날마다 살아갈 때 하나님을 더 닮아가고 또 내 안에 영적인 믿음과 권력을 더 키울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주님, 오늘 또 밖에 비가 옵니다. 또 비가 와서 시원한 날씨 가운데 일할 수 있도록 시원한 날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